그러고 보면 우리의 언어 가운데 내가, 내가, 내가 라는 말을 많이 할수록 그분은 하나님께 가난한 인생입니다. 그러나 우리의 언어 속에 하나님, 하나님 이 언어가 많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요한 사람입니다. 이 시간 제가 질문을 3개 준비해 왔는데요. 여러분은 이 질문을 받으시면서 두 가지 대답 중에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. 하나는 내가, 또 하나는 하나님입니다. 어렵지 않습니다. 두 개 중에 하나만 선택하면 됩니다. 한번 보실까요? 첫 번째 질문입니다. 올해에도 벌써 10월이 되었습니다. 세월이 이렇게 막 쏜살같이 오는지 벌써 10월이 되었습니다. 한 해 동안 잘 살아오셨는데 누가 잘해서 오신 것 같습니까? 두 번째 질문입니다. 한 해 동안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. 그래도 이만큼 건강하게 살아온 것은 누구 덕분입니까? 세 번째 질문입니다. 어떤 형편 속에서도 내 마음속에 감사와 찬송이 흘러나오는 것은 누구 때문입니까? 언제든지 하나님의 은혜, 하나님의 축복, 하나님이 주셨고 언제든지 하나님 은혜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.